제22회 전국장애인 동계체육대회가 오늘 공식 개막했습니다. 선수들은 나흘간 강원도 내 곳곳에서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는 도전에 나섭니다. 강릉시의 한 아파트 공사 현장에서 또 땅 꺼짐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반복되는 사고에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최근 강원도 내 스키장에서 스키나 보드를 타다 숨지는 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안전에 주의가 요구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시 강원 뉴스입니다. 국내 최대 장애인 동계 스포츠 축제인 제22회 전국장애인 동계체육대회가 오늘 공식 개막했습니다. 역대 최다 인원이 참가한 가운데 강원도 곳곳에서 나흘간 아름다운 도전이 이어집니다. 조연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장애인 알파인 스키 선수들이 가파른 슬로프를 거침없이 내려옵니다. 시각장애로 앞이 제대로 보이지 않지만 앞서 달리며 코스를 안내하는 비장애인 경기보조원, 가이드러너가 있어 두렵지 않습니다. 보조원과 한 몸처럼 호흡을 맞추며 힘차게 내달립니다.
눈이 안 보인다는 거에 대해서 좀 스키를 타는데 어려움이 있겠지만은 그래도 그걸 이겨내서 스키를 더 열심히 타게 되는.
제가 앞에서 먼저 잘 가야 좋은 성적이 나오니까 넘어지지 않고 잘 타야겠다는 마음가짐으로 했어요.
바이애슬론 경기장에서는 스키가 부착된 안장에 앉아 치르는 좌식 경기가 한창입니다. 상체 힘으로만 경기해야 해 힘에 부치기도 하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게 뜻대로 되지 않아가지고 참 힘든데 그래도 사명감을 가지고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막이 오른 제22회 전국 장애인 동계체육대회는 강릉과 평창 등 강원도 곳곳에서 펼쳐집니다. 역대 최대 규모인 선수와 임원 등 1,100여 명이 참가해 알파인 스키와 하키, 컬링 등 7개 종목에서 열전을 이어갑니다.
이곳 강원에서 앞으로 5년 동안 안정적이고 성공적으로 대회가 개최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자신의 한계를 넘는 도전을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이번 대회의 종목별 모든 경기는 누구나 무료로 관람할 수 있습니다. 장애를 넘어 한계를 극복하는 선수들의 아름다운 도전은 오는 14일까지 이어집니다. KBS 뉴스 조연주입니다.
2025 하얼빈 동계 아시안게임에 나선 강원도 연고 선수들이 은메달 3개와 동메달 2개를 획득하며 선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강원도청 소속 스피드스케이팅 김준호 선수는 남자 팀 스프린트 등에서 은메달 1개와 동메달 2개를 획득했습니다. 또 컬링 믹스더블에서 강릉시청 김경애와 강원도청 성지훈 선수가, 남자 알파인스키 회전에서는 하이원 정동현 선수가 각각 은메달을 추가하며 대한민국 선수단의 선전을 이끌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 4시쯤 강릉시 포남동 주상복합 건물 공사 현장 인근 도로에서 대규모 땅꺼짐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두 달 전에도 같은 공사 현장 인근에서 지반 침하가 나타난 것으로 파악됐는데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보도에 정상빈 기자입니다.
강릉 도심의 주상복합 건물 신축 공사 현장입니다. 도로 한쪽이 구겨진 채 주저앉았고 차량 두 대가 빠질 수 있을 정도로 커다란 구멍이 생겼습니다. 넓이 30제곱미터, 길이 40cm 안팎 규모의 땅꺼짐 현상입니다.
새벽에 한 4시경에 경찰 사이렌 울려가지고 나와보니까 차가 우리 차를 요청해 놨는데 이게 꺼져가지고 두 대가 이렇게 꺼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선 차 빼는 게 급해가지고 이제.
강릉시는 지하 터파기 공사의 영향으로 지반 침하가 발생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지반 침하로 인해 상수도관이 빠지면서 공사장 인근 주택 물공급이 한때 끊기기도 했습니다. 같은 공사 현장 인근 도로에서는 두 달 전쯤에도 지반 침하가 발생했습니다. 강릉시는 이후 진행한 합동조사에서는 지하 동공 등 큰 문제가 발견되지 않았다는 입장입니다.
전문 기술자들 의견을 들어가지고 현장 원인이나 이런 것들을 좀 파악해 볼 예정이고 그 후에 따라 가지고 후속 조치로 현장에 대한 지도를 강화할 예정입니다.
전문가들은 공사 현장 땅꺼짐 현상은 대부분 인재라면서 건축 인허가 과정에서 시공사의 배상 책임을 묻는 제도를 강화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어떤 재난관리 시스템을 예방 차원에서 바꿔야 되는데 지금은 사후 처리만 급급하지 예방 차원에서 지금 기존에 있는 우리 그 방법 가지고는 할 수가 없어요.
땅꺼짐이 계속될 경우 더 큰 피해가 발생할 수 있는 만큼 명확한 원인 파악과 함께 후속 대책이 시급해 보입니다. KBS 뉴스 정상빌입니다.
최근 강원도 내 스키장에서 스키나 스노보드를 타다 숨지는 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가파른 슬로프에서 빠른 속도로 즐기는 레포츠인 만큼 안전사고 발생에 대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조휴연 기자의 보도입니다.
강원도 홍천의 한 스키장입니다. 경사도 11도에서 15도 사이 중상급자용 슬로프입니다. 어제 저녁 이곳에서 스키를 타던 30대 남성과 스노우보드를 타던 20대 남성이 부딪혔습니다. 30대 남성은 심정지 상태로 병원에 옮겨졌지만 숨졌습니다.
스키 타시는 분이 보도와 정면 충돌한 사고로서 현장 도착했을 때는 심정지 상태로서 심폐소생술을 지속 실시했습니다. 의료 지도를 받고.
지난달에도 정선의 한 스키장에서 스키를 타던 20대 남성이 울타리를 들이받고 숨졌습니다. 가파른 슬로프를 내달리는 스키어들, 아슬아슬하게 서로를 비껴갑니다. 리프트를 타려는 사람 사이를 속도도 줄이지 않고 질러가기도 합니다. 가파른 슬로프에선 스키의 속도는 최대 시속 80km까지 빨라집니다. 이 상태로는 혼자 넘어져도 부상 위험이 큽니다.
본인의 실력에 맞지 않는 슬로프를 이용하다가 속도 제어를 하지 못하고 그렇게 넘어지면서 부상을 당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나 구조물에 부딪힐 경우 더 큰 피해로 이어질 우려가 높습니다.
스노보드보다 스키가 1.5배 이상 속도가 빠를 수 있기 때문에 방향 전환을 하다가 부딪히게 되면 가속도에 의해서 사망에까지 이를 수 있습니다.
2019년부터 5년 동안 전국의 스키장에서 발생한 안전사고는 1,200여 건에 이릅니다. KBS 뉴스 조희연입니다.
2022년 가을 속초에서 체험학습에 참여한 초등학생이 버스에 치여 숨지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법원은 인솔한 담임교사에게도 형사 책임이 있다는 판결을 내렸는데요. 교원 단체와 노동조합은 즉각 반발했습니다. 하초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2022년 가을 한 테마파크에서 현장 체험학습을 하러 온 초등학생이 자신이 타고 온 버스에 치여 숨졌습니다. 검찰은 버스 기사뿐 아니라 학생 인솔 과정에 과실이 있다며 담임교사와 보조교사를 재판에 넘겼습니다. 사고 2년여 만에 법원은 담임교사에게 금고 6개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교사가 학생들을 인솔하면서 한 번만 뒤를 확인한 점에 주목했습니다. 그 뒤 학생 5명이 줄을 이탈했는데 교사가 알아차리지 못했던 겁니다. 또 버스가 움직일 것을 예상할 수 있었는데도 주의 의무를 다하지 않았다고 봤습니다. 여기에 교사가 반성하지 않고 있어 유가족에게 고통을 줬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보조교사에 대해선 학생 안전관리와 관련해 명확한 업무가 부여되지 않았다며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이번 법원의 1심 판결에 대해 일부 교원단체들은 즉각 반발 의견을 냈습니다. 예측 불가능한 사고의 형사 책임을 교사에게 묻는 건 가혹하다는 겁니다.
교사 한 명이 수십 명 학생을 인솔하며 수많은 변수와 돌발 상황까지 완벽히 통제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한계가 있습니다.
이번 판결로 올해 각 학교의 현장 체험은 크게 위축될 것으로 보입니다. 금고 1년의 실형을 구형했던 검찰은 법원에 항소할지 여부를 고심해보겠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하초희입니다.
강원도 내 아파트 분양 전망지수가 이달 들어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주택산업연구원의 아파트 분양 전망지수를 보면 이달 강원도의 아파트 분양 전망은 66.7로 지난달보다 8.3포인트 떨어졌습니다. 연구원은 강화된 주택담보대출 규제와 정치적 불확실성, 경기 침체 우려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아파트 분양 전망이 하락했다고 분석했습니다. 정의당 강원도당은 김진아 양양군수 주민소환투표에 참여하지 말라는 문자 메시지가 전송되고 있다며 이는 국민 주권을 부정하는 폭거라고 주장했습니다. 강원도당은 특히 김 군수를 비호하는 세력이 민주적 절차를 무력화하려는 공작을 벌이고 있다며 선거관리위원회에 문자메시지 살포 주체가 누구인지 조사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김진아 군수는 뇌물수수와 강제추행 혐의 등으로 구속 수감됐으며 주민소환 투표는 오는 26일 진행됩니다. 고교학점제 시행을 앞두고 농촌 소규모 학교들 피해가 없어야 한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강원도의회 김기하 의원은 오늘 의회에서 열린 교육청 업무보고 자리에서 농촌 소규모 학교 학생들의 과목 선택권에 제약이 없도록 적극적으로 대책을 마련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이에 대해 강원도교육청은 강원 온라인 학교나 거점 학교 등을 통해 최대한 피해가 없도록 보장하고 적은 인원이라도 최대한 과목이 개설되도록 챙기겠다고 설명했습니다. 강원도가 올해 강원도 내 19곳에 사업비 126억 원을 들여 지역별 특색을 갖춘 도시숲을 조성합니다. 이에 따라 강릉시 연곡면 영진리와 속초 조양동 일대 등 강원도 내 5곳에는 생활권 내 녹색 휴게 공간을 조성하는 녹색 쌈지숲이, 정선군 봉양리 유휴지 2.3헥타르의 산림공원 등이 각각 조성됩니다. 강원도는 도시숲 조성을 통해 열섬 현상 완화와 미세먼지 저감, 녹색복지 증진 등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강릉시가 기후변화에 따른 가뭄 등에 대비하기 위해 대체 수원 확보와 시설 개선 등 올해 물관리 사업을 중점 추진합니다. 강릉시는 2027년 준공을 목표로 하는 연곡천 일대 지하수 저류댐 설치 사업을 올해 본격적으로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지은 지 40년이 넘은 연곡 정수장을 새로 건설하고 노후 상수도관 정비 등을 통해 상수도 유수율을 끌어올릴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9시 강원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화요일 밤 스포츠 뉴스입니다. 하얼빈 동계 아시안